2023년 사순절 40일의 여정이 22일 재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흙과 같은 존재인 내가 폭로되고 죽어 마땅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40일의 시간. 우리가 묵상했던 예수님의 모든 행적에 그분의 주도권이 있으신과 같이 이번 사순절 예수님은 우리를 산 위로 부르십니다. 또한 예수님이 부르실 때 우리는 마땅히 나아가야 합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흙과 같은 나를 그분의 호흡으로 다시 빚어가십니다. 내가 포기되는 은혜, 지으신 모습으로 회복되는 은혜, 주신 은혜를 누리는 은혜. 팔복의 본영이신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시길 사모하는 자마다 나의 즐거움을 포기할 수 있는 은혜와 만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의 사귐을 방해하는 것들에 포기를 선언했다면 기도와 묵상으로 예수님과의 사귐을 누려보세요. 나를 복되도다 선포하시는 주님의 호흡이 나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 회복케 하심을 통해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가 되어 내가 받은 은혜를 섬김의 모양으로 또 구제의 모양으로 마음껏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더불어 우리 교회는 재난 속에 있는 튀르키예를 섬기고자 합니다. 강진으로 인한 수많은 사상자와 실종자, 그 가운데 가장 작은 자인 어린아이들에게 빵과 말씀을 보내는 일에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Of deep hole under the rubble. This little girl's first words upon being pulled out alive: "Where is
또 팔복을 통해 나를 만나주신 주님께 40일의 마음을 구별하여 산 위로 나오는 제자가 되길 결단해 보십시오. 이제 여러분들을 산 위로 부르시고 산 위에서 만나주십니다. 산상수훈 말씀 시리즈 산 위에서 예수님을 만나다.
금요 성령 집회와 주일 예배에 전해지는 12번의 설교.
예수께서는 이 땅에서 십자가로 가게 하시고 이 마음은 가탈고 땅은 가시덤불이고 길가고.
산 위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견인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